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본사주의 신명도사가 여러분께 또 재미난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자 사주로 보는 남편운, 배우자 운보기 이러한 것을 주제로 지금부터 여러분께 재미나게 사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첫 번째 여자 사주의 팔자 여덟자 원국에 이제 인성이 없고 나를 생해주는 인성이 없고 음, 식상이 많으며 그리고 관이 약한 사주가 있습니다. 자, 식상이 많으면은 관을 가서 이제 극을 합니다. 식상이 관을 극을 합니다. 자, 이러면 관이 심하게 극을 받습니다. 자, 관이라고 하는 것은 여자 사주 팔자에서 남자, 남편, 이제 배우자를 나타냅니다. 자, 그러면은 식상이 심하게 극을 하면 이 관이 심하게 이제 극을 받는 그러한 이제 팔자가 됩니다. 자, 그런데 팔자 여덟 자에 인성이 있으면은 또 인성이 가서 극을 하는 것이 식상입니다. 자, 이러한 경우에는 이 관이 심하게 이제 극을 받지를 않습니다. 자, 그런데 팔자, 여자 사자, 사주 팔자 여덟 자에 인성이 없는 분들은 힘이 강한 식상의 힘으로 인해서 이 관이 심하게 이제 극을 받는 이러한 팔자를 이제 가지고 태어나신 분께서는 운에서 식상운이 들어올 때, 자, 팔자 여덟 자에도 이제 식상의 힘이 강합니다. 자, 그런데 운에서 식상운이 들어올 때는 이 식상의 힘이 강해지면서 이 관이 완전한 타격을 받습니다. 자, 이러한 운에서는 남편분, 배우자분에게 어, 반드시 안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자, 이러한 운에서 어, 배우자분께서 이제 돌아가시는 운이 이러한 운에 이제 잘 돌아가십니다. 자, 그리고 어, 배우자분께서 몸이 아픈, 뭐 병으로 인해서 몸이 아픈 운도 이러한 운입니다. 자, 그리고 어, 심하게 또 사고, 심한 뭐 사고로 인해서 몸을 다치는 경우도 이러한 운에 이제 잘 일어납니다. 자, 그리고 또 심할 경우에는 또 이혼, 이별을 하십니다. 자, 그래서 각별히 이러한 사주팔자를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은 이러한 운에 이제 각별한 주의를 요하는 그러한 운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두 번째, 여자 사주의 관성이 강하고, 자, 관이 이제 배우자, 남자, 남편이라고 했습니다. 여자 사주에 관성이 강하면 이제 사주가 신약 사주가 됩니다. 나를 와서 극을 하는 오행이 이제 관성입니다. 자, 요러한 팔자를 가지고 태어나신 여성분께서 이 재성운이 들어옵니다. 내가 사주가 신약할 때는 이 재성운이 재물운이 됩니다. 자, 그래서 재물도 감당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요러한 재성운이 들어올 때는 재생관을 해버립니다. 자, 안 그래도 팔자 여덟 자에 관이 강해서 인생이 잘 안 풀리고 있는데 재생관을 해버리면 이 관의 힘이 더 강해집니다. 자, 요러한 운에도 남편분에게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그러한 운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운에 남편도 물론 힘들어지지만은 남편으로 인해서 나도 각종 뭐 재난, 고통, 고난을 겪는 그러한 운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세 번째, 팔자 여덟 자에서 일주에 이제 일지가 보통 이제 배우자 자리라고 합니다. 자, 일지를 나에게 필요한 오행, 아주 소중한 오행, 길신을 이제 깔고 앉아 계신 분들께서 운에서 이제 충이나 형이 들어오는 운, 충이 들어와가지고 일지를 때린다거나 형이 들어와가지고 일지가 이제 형을 맞는 요러한 운에도 남편분에게, 배우자분에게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그러한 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일지를 이제 흉신을 깔고 앉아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자, 일지가 필요 없는 오행, 흉신을 깔고 앉아 계신 여성분께서는 요렇게 충을 맞는 운에 충이 들어와가지고 일지를 충을 때릴 때는 오히려 남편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자, 충이라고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자, 다음은 네 번째, 여자 사주 팔자에 이제 식상이 왕하고 이 관이 없는 명식이 있습니다. 자, 식상이 왕하고 관이 없는 명식은 식상이 이제 관을 극을 할 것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사주 팔자를 가지고 태어나신 여성분께서 운에서 이제 관성운이 딱 들어오면은 이 식상이 관을 이제 보았습니다. 그래서 관을 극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운에 관을 극을 하기 때문에 남편분에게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그러한 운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다섯 번째, 신약사주의 재성이 왕한 명식을 가지고 태어나신 여성분들. 자, 이러한 여성분들은 이제 신약사주의 재성이 왕하면 이제 죄다 신약사주가 됩니다. 자, 이러한 이제 팔자를 가지고 태어나신 여성분께서 운에서 이제 관성운이 들어오면은, 자, 제, 이, 운에서 이제 관성운이 들어오면 이제 재생관을 해버립니다. 자, 그러면은 재생관을 하고 이제 팔자 여덟 자 인성이 없을 경우에는 재생관, 이래서 관이 나를 더욱 신약하게 만듭니다. 자, 이러한 운에도 남편 문제로 인해서 각종 재난, 고난, 고통을 겪는 그러한 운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여섯 번째, 이 팔자가, 여성분들 사주 팔자가 신앙하고 그리고 이제 관이 약할 때, 내가 이제 팔자가 신앙한데 관이 약한 사주 팔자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팔자를 가지고 태어나신 여성분들께서는 이 재성운이 들어오면은, 자, 재성운이라고 하는 것은 재물운입니다. 자, 내가 사주가 신앙하기 때문에 재성운이 들어오면 재물을 충분히 감당하기 때문에 내가 재, 재물운이 좋아집니다. 자, 그런데 이 팔자 여덟 자 이제 관이 약합니다. 자, 그래서 운에서 재성운이 들어오면 재생관을 해버립니다. 자, 요러한 운에 남편분께서 개운 발복합니다. 자, 그래서 남편으로 인해서 내가 상당히 음, 생활도 좋아지고 나 역시 개운 발복하는 그러한 운이 됩니다. 자, 요러한 운에 뭐 사업을 하시는 남편분께서, 배우자분께서 뭐 큰 돈을 벌어 오신다거나 아니면 어떠한 일로 인해서 음, 가정사가 상당히 이제 개운 발복하는 그러한 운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이제 일곱 번째, 이 사주팔자에 이제 관이 강해서 이 신약한 여성분들께서는 이 사주 이제 흘러 들어오는 운에서 이제 인성운이 들어오면 좋습니다. 인성운. 자, 인성운이 들어오면은 관인상생이 돼버립니다. 자, 내가 지금 사주가 신약한데 관이 강해서 신약한데 이러한 여성분들께서는 운에서 이제 인성운이 강하게 들어버리면은 관인상생이 되어 남편분의 이제 덕을 보는 그러한 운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식상이 강하면서 관이 약할 경우, 이러한 경우에도 이제 식상으로 인해서 관이 이제 심하게 극을 받고 있는데 인성운이 들어와 버리면은 인성이 가서 이제 식상을 극을 해버립니다. 자, 그리고 관인상생, 그래서 이러한 운에도 남편분이 개운 발복하는 그러한 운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주팔자를 분석을 할 때는 여성분들 사주로 보면은 남편의, 남편의 이제 운, 그리고 배우자의 운을, 들어오는 운을 보면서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본사주의 신명도사가 여자 사주로 보는 남편분 배우자 운보기, 이러한 것을 주제로 여러분께 재미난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본사주의 신명도사의 또 사주 이야기를 재미있게 들어주신 분들은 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